자, 데몬의 노왕을 잡으러, 어, 회복을 안 했네. 됐어. 이제 데몬의 노왕을 잡으러 갑시다. 아이템은 뭐 쓸모없는 거 안 끼고 있고. 가, 어? 반대편이구나. 위로 올라갑니다. 방패는 화염 저항 높은 방패 끼고 오세요. 요 용방패면 됩니다. 소환. 오, 역해다. 소환을 하고 싶지만 참지. 자, 들어가서 선빵 날리세요. 선빵. 내려 찍는 거 조심하시고, 요 몸쪽으로 파고들어서 패주면 됩니다. 되도록 뒤쪽을 노리는 게 좋아요. 아, 요거 이 페이지 들어가는 겁니다. 라고는 오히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요거 화염 퍼지니까 빨리 튀어요. 아슬아슬. 요거는 흔드는 거는 meteor 공격인데 기존에 있던 자리에 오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피해주면 됩니다. 달리면 안 맞아요. 다시 몸쪽으로 파고든 다음에, 아우, 못 봤다. 거대 보스는 이래서 싫어. 자, 이렇게 때리고, 아유, 피했어야 되는데 못 피했네. 자, 요 공격할 때는 다시 meteor 오기 전에 다시 튀죠. 밀렸어. 제 꼬리에 밀렸어. 잠깐. 내가 또 안 보인다. 자, 브레스 같은 경우에는 맞고 있으면은 얼마 안 답니다. 화염방패가 좋으니까. 아니면 피하셔도 되고요. 나는 그냥 때릴 거야. 어, 체력 너무 많이 달았는데?
자, 이 녀석 요렇게 때리고 튀죠. Meteor 쓰고 나서는 적당히 피하시면 돼요. 자, 브레스 쓸 때는 다가가서 다시 한 대, 두 대, 세 대. 요 다음에 폭발 공격합니다. 아이고, 좀 늦었네요. 다가가서 패볼까? 폭발 한번 한 다음에는 얘가 지쳐있습니다. 원래 폭발 공격하기 전에 아슬아슬하게 때린 다음에 피했어야 되는데 피하는 타이밍이 좀 느렸어요. 자, 뭔가 막장인 것 같지만 끝났습니다. 아, 다음 향할 지역은 패왕 원일 잡으러 가야 됩니다. 여기였나? 아, 여기였죠.
자, 안 먹었었던 아이템 하나 있죠? 그걸 먹으러 갈 건데 상당히 위험합니다. 요게 그 거대 쇠뇌 있죠? 그게 되어 있어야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냥 가서 습득을 하려고 그랬더니 오야! 어쨌든 요거 잠깐 피하고, 여기가 지렁이 있던 곳이에요. 자, 달립니다. 아우. 자, 이쪽 왼쪽으로 돌면은 여기 벽이 있습니다. 이곳에 화살을 꽂아 넣어야 되거든요. 파괴됐나? 파괴된 것 같아. 이게 파괴가 되어야지만 요 무늬방석의 반지를 먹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요거 해놓고 나서 아이템 습득하지 못하고 화살 맞아 죽으면은 저 벽돌이 다시 복구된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파괴하고 나서 바로 습득을 해주셔야 됩니다.